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슈티비입니다. 오늘은 웃음 참기 챌린지를 시작해보도록 하죠. 영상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첫 번째 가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하나도 안, 안 웃기네. <laughs> 기회는 세 번입니다. 자, 한 번 웃었죠? 자, 저 잠깐 스톱.
왜, 왜, 왜?
저 한 번 웃었죠? 그러면 두 번 남았습니다. 자, 보죠.
이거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사 단계. 사.
어, 음.
이걸 찍어 먹는 거야.
응?
찍어 먹는 거야. 찍어 먹는 거야.
음, 안 찍어 먹지. 절대 안 찍어 먹지.
아니, 아니, 아니.
어.
이걸 찍어 먹는 거라, 봐봐.
어.
<laughs>
찍고 그냥 먹는 거라고. 진짜 우리가 어디 가서 무시당할 얼굴은 아니잖아.
미쳤나봐.
무시당할 얼굴은 아니지.
자, 한 번 웃었습니다.
절대로.
아이, 그럼.
일어나봐.
한 번 남았죠?
어.
오 단계 시청하러 갑니다, 여러분. 어우, 이상해요, 여러분. 어우, 좋은 스타일인데 이상해요. 아, 뭐야. 태권도를 할 거면 태권도를 하든지. 잠깐만요. 아, 미쳤나봐. 아니, 관짝춤인 것 같아, 관짝춤. 아, 시작하자마자 관짝춤 이런 살짝 나오고. 이거 고양이 일 차. 오, 잘했네. 그래도 잘 피했네요. 아, 근데 이상해. 육 단계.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지금 육 단계죠? 잘 모르겠지만 두고두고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
몇 번 웃었는지 잘 말해주세요. 칠 번은 칠, 칠 단계는 안 보고 딴 거 볼 거예요. 자, 여러분 몇 번 웃었는지 잘 보세요. 잘 보시고 몇 번 웃었는지 말해주세요. 어우, 이상해. 음.
주면 안 돼.
음, 웃기지 않네요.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아, 이상해. 칠 단계. 자, 광고. 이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넘어가려고 그냥 노력을. 자, 웃음 참기 대결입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여러분. 웃긴.
나만 웃긴 이야기.
이거 문방구티비님이 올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어린 딸과 아빠는 목욕탕을 갔습니다.
문방구티비님 올린 거, 자, 제가 링크로 달아드리겠습니다.
목욕탕에서 딸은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아빠! 응, 왜 그러니?
자, 봅시다. 한번.
딸이 아빠 거시기를 가리키며
보시기. 고추, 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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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
이건 뭐야?
음, 고자고요.
당황한 아빠는 응, 이건 아빠한테만 있는 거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평온한 목욕탕에 갑자기 어떤 아저씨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상해요. 이거 재미없습니다.
아빠는 깜짝 놀라 그쪽을 쳐다봤더니
다 재미없지. 여기서 웃길 거예요, 살짝. 살짝만 웃길걸요.
내놔! 우리 아빠 거야! 이거 우리 아빠 거라고!
음, 괜찮네. 여기서 안 웃겨요. 음, 오, 에,
구독, 좋아요!
방구는
배가 아파 화장실에 왔다.
음,
화장실에 앉았는데 옆칸에서 말소리가 들렸다.
음.
어, 저기 안녕하세요.
저 지금 두 번만 웃었죠?
방구는 속으로 생각했다. 아, 똥 쌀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말을 거네? 당황한 방구는 망설이다 대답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러자 또 말소리가 이어졌다.
어쩌라는 거지?
점심은 어떻게 하셨어요?
음, 여기서 안 웃겨.
아니, 똥 싸는데 밥 얘기를 왜 해? 화장실에서 답하기는 껄끄러운 질문이었으나 방구는 최대한 친절히 대답했다. 근처 식당에서 된장찌개를 먹었는데 혹시 가보셨나요? 그러자 옆칸 사람이 말했다.
어, 나중에 전화할게요.
음,
옆에 이상한 사람이 자꾸 말을 시켜요.
음.
Good.
아니, 이거 재미없어. 안 패스해야죠.
아침이다. 엄마가 아들을 깨운다.
예, 일어나서 학교 가야지.
그러자 아들은 짜증 섞인 어투로 투정을 부린다.
싫어요. 학교 가기 싫단 말이에요. 어머, 얘 좀 봐. 학교 가기 싫은 이유 두 가지만 대봐. 아이들이 다 저를 싫어해요. 그리고 선생님들도 다 저를 싫어한단 말이에요.
아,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그건 이유가 안 돼. 어서 일어나거라.
이제 웃길 거예요. 잠시 제가 웃길 거라고요.
그럼 제가 학교에 가야 되는 이유 두 가지만 대보세요.
자, 여기 웃길 거예요, 이제.
좋아. 넌 애도 아니고 다 큰 오십칠 살이고 그리고 그 학교 교장이잖니?
잘 보세요. 잘 드세요. 음. 하하하하.
내가 교장이었다니.
Good.
교장 선생님, 금성초등학교 저희 교 교장 선생님은 좀
어떤 귀가 안 좋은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아이고, 아무것도 안 들려.
아닌 걸로.
그런데 그 할머니가 집에 오는데 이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갈치가 천 원. 갈,
같이 가, 처녀.
가치가 천 원. 갈치가 천 원.
같이 가, 처녀.
갈치가 천원이에요, 사실.
뭐라고 씨부리 쌌노? 전혀.
할머니가 놀라서 보청기를 끼고 들었는데
뭐라?
갈치가 천 원.
갈치가 천 원.
갈치가 천 원.
아, 갈치가 천 원이고.
Good.
재미없. 와. 음.
체육 시간에 체육복을 안 입고 온 애들이 너무 많아서 벌을 받았어요. 선생님이 벌로 누워서 자전거 타기를 시켰어요.
음. 와.
근데 우리 반에 장난 잘 치는 애가 그냥 누운 채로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음, 자, 좀 보자.
그래서 선생님이 빡쳐서 이렇게 말했어요. 야, 이 자식아! 너는 왜 가만히 있어?
아,
그러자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뭘까?
저는 지금 내리막길 가고 있는데요?
무슨
저는 지금 내리막길 가고 있는데요.
아, 이상.
이 자식이 지금 나랑 장난하나? 엎드려!
자, 여기가 여러분 끝입니다.
Good.
자, 여러분 여기가 끝입니다. 그럼 여러분 빠이.